다, 다 찍고 있나요 지금? <laughs> 세대가 안녕하세요. 방탈출 하러 왔어요. 이야. 들어가시죠. 들어가시죠. 세 분이 다 찍으니까 자연스러운.
왜 라님은 왜 오렌지 그립톡 안 쓰시나요?
네? 아, 근데 머리가 엄청 이렇게, 이렇게 커졌어요.
네.
<laughs> 멋있네요.
어, 방탈출 솔직히 너무 쉬웠고요. 매일 퍼즐 게임과 공포 게임을 하는 저로서는 너무너무 시시해서 시시해서 죽어버리고 싶었달까? 따라오시죠. 그만 찍으세요. <laughs> 사이버, 사이버 사장입니다. 고기를 먹으러 왔습니다. 저희는 이십 분 만에 방탈출을 마치고 그만 찍을까요? <laughs> 음.
잘 먹겠습니다.
잘 지내셨어요?
네.
건강하시죠?
네네.
건강하세요. 딸기 오레오 스무디? 이게 뭐야?
드셔보세요.
딸기, 딸기 좋아하시잖아요.
오케이.
오레오도 좋아하시고.
또, 또 드실 분?
저는 저는 괜찮아요.
아무도 안 드시나요 이거?
네.
다 맛있어 보이는 거 고르네.
과자.
빵이 뭐예요?
꽝, 꽝.
떡!
아니. 축구!
오.
딸기.
아.
물김치? 어, 떨려, 쫄려.
야채!
티라노사우루스.
야채!
야채.
아니 자꾸 떡, 야채, 잡지. 글씨 읽는 게임. 제주도!
우와.
노홍철! 아니야, 박명수!
아니야.
노홍철은 인정 안 하나요? 라님 노홍철은 인정 안 하시나요?
노홍철 개그맨 아니지 않아요?
개그맨 뭐예요?
뭐예요?
글쎄요.
이상, 이상하게 생겼어요. 맛있어요. 제가 그러면은 자 그러면 졸림한테 물어볼게요.
차례. 오케이. 와, 이거 너무 어렵다.
제 삼십사 회 선바 유튜브 회식이 끝이 났습니다. 이번 회식은 어, 저희 선바 유튜브에 그 가장 오래 일하신 라님이 오늘이 제일 재밌었다 라고 말할 정도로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고요. 앞으로도 더 재밌는 영상을 위해 파이팅 하시겠습니까? 예, 좋아요.
네.
가자.
하와이인 것 같아요. <laughs>